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저랑 오늘 이천십팔 학년도 구월 이십일 번에서요. 이 글의 요지를 찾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문장부터 먼저 보시면요. 자, 사람들은요. 자, 종종 자, make 여러분, make comparison 자체가 뭔가를 비교하다의 뜻이 있죠. 그러면 사람들은 어떠한 비교를 종종 할 거냐면 downward social이기 때문에 뭔가 하향으로 아래로 가는 사회적인 비교를 지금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이게 뭔지 우리가 downward로 가는 이 social comparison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 짝대기 안에 우리한테 설명을 조금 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여러분 어떤 거냐면 비교를 하는데 downward로 하는 게 어떤 거냐면 지금 비교를 할 거라는 건데 스스로를 어디에다가 비교할 거냐면 to inferior, 뭔가 열등하고 조금 더 안 좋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는 거래요. 다시 말하면 내가 누군가를 비교할 건데 누군가랑 나를 비교할 건데 나보다 더 뭔가 잘하는 사람이랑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나랑 조금 더 나보다 조금 더 열등한 사람이랑 비교를 한다라는 걸 우리가 downward 뭐 social comparison이라고 할 거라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보통은 이런 비교를 자주 한대요. 자, 근데 뭘 하기 위해서 나보다 조금 열등한 사람이랑 비교를 할 거냐면 to feel better, 내가 조금 더 기분을 좋게 느끼기 위해서래요. 자, 어디에 관해서 기분을 더 좋게 느끼기, 느끼기 위함이냐면 스스로에 관해서 내가 조금 더, 더 나은 느낌을 들게 하기 위해서 나보다 조금 열등한 사람과 비교를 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this is, 자, 여러분 이게 어떤 거냐면요. self-enhancement라는 건데 여러분 enhance라는 게 원래 강화시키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지금 올려주는 거예요. 내가 나보다 조금 더 안 좋은 사람들과 비교를 함으로써. 자, 그래서 자, 이것을 선생님이 자기 고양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자기 고양이라고 하는 건데요. at work라는 건 정말 일터에서보다는 뭔가 작동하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지금 자기 고양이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하지만 what happens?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자, 뭐 했을 때요? When the only available, available comparison target. 자, we have를 묶어서 앞에 있는 target을 받아줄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우리가 이렇게 열등한 사람들과 비교를 해서 우리가 조금 더 기분을 좋게 느끼는 이러한 현상을 얘기했었는데요. 하지만 어떻게 될까요? 자, when the only available comparison target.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이러한 뭐 이용 가능한 대교의 이 대조의 타겟이라는 게 is, 자, 뭐라면 여러분 아까 inferior라는 건 열등한 뜻이 있었죠. 그럼 여기에 나오는 superior라는 거는 조금 우등한 뜻이 있습니다. 자, 내가 지금 비교를 똑같이 할 거라는 건데 아까처럼 열등한 사람과 비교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비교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우등한 사람이거나 아니면 better off than we are, 우리보다 조금 더 잘하는 사람들밖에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내가 기분을 좋게 하기 위해서 나보다 안 좋은 사람과 비교를 해서 내가 to feel better 했었는데 나보다 다 좋은 사람밖에 없으면 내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읽은 겁니다. 자, 여러분 뒤에 보시면 자, can self-enhancement. 자, 그러면 여러분 아까 얘기했었던 이 자기 고양감의 이러한 모티브가요. 아직도 여기서 효과가 있을까요? 이러한 상황에서 아직도 효과가 있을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나보다 지금 다, 다 잘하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비교를 한다라는 게 아까처럼 지금 뭔가 효과가 있을 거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대답에 지금 나와 있어요. 자, yes, 그럴 수 있대요, 여러분. 자, they can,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지금 그럴 수 있는 거냐면 as captured by self-evaluation maintenance model. 자, 여러분 말했던 것처럼 자, 근데 어디에서 우리가 본 거냐면 이러한 뭐 자기의 평가 maintenance model. 여러분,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러한 모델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요. 이러한 자기보다 더 좋은 사람들과 비교를 하는 게 되게 효과적일 수가 있다라는 게 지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뒤에 볼게요. 자, according to this theory. 자, 이러한 이론에 따르면 우리가 지금 뭐 할 거냐면 우리가 변화를 할 수 있대요. 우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건데 between two processes. 우리가 이 두 가지의 과정 안에서 우리가 뭔가 변화를 할 수 있대요. 자, 근데 우리는 이 두 가지의 변화를 당연히 뭔지 모르겠죠? 여러분, 뒤에 나와 있습니다. 자, reflection과 comparison이라는 건데 여러분, reflection은 여기서 반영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영과 대조 사이에서 우리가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뒤에 보시면 in a way. 근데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냐면 자, that부터 여러분 어디까지 묶을까요? 다음에 self-views까지 묶어서 앞에 있는 방식을 받는 주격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가 지금 왔다 갔다 할 거냐면 let us maintain. 자, 근데 let이라는 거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유지하다라는 동사원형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유지하는 우리가 유지하게 도와준다라는 건데 우리가 뭘 갖게 도와줄 거냐면 자, 우호적인 여러분 self-views라는 건 자기관 정도로 해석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뭔가 더 유리한 자기관을 가지게 해주는 방법으로 우리가 이 반영이랑 대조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우리가 우리보다 조금 더 잘하는 사람과 계속 비교를 한다라는 건 되게 좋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유, 우리에게 뭐 favorable, 되게 뭐 우호한 self-views를 가지게 도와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가볼게요. 자, 조금만 더 가보시면 자, in areas 어떤 어떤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떠한 부분일 거냐면 that부터 지금 다음 줄에 self definition까지 묶어서요. 앞에 있는 areas를 받는 주격 관계대명사 구로 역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떠한 부분일 거냐면 are not especially, 그렇게 특히나 관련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이러한 자기 인식에 특별한 관련이 없는 이러한 부분에서도요. 우리가 지금 관여를 할 건데 우리가 아까 얘기했었던 반영이라는 거에 관여를 할 거래요. 자, 그럼으로 인해 우리가 뭐 할 거냐면 we flatter. 우리 여러분 flatter라는 건 밑에 단어가 나와 있지만 치켜세우다, 아첨하다, 여러분 아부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되게 아첨할 거래요. 근데 어떻게 함으로써냐면 by association with라는 건 내가 뭔가 연관을 지을 거라는 건데 다른 사람의 성취랑 연관을 지어서 지금 스스로를 아첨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시, 모르실 수 있어요. 여러분, 뒤에 볼게요. 뒤에 예시 문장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자, suppose 우리가 한번 가능 가정해 볼까요? 우리가 어떤 걸 가정할 거냐면 you care very little about. 여러분, 여기서 Little이라는 건 거의 뭐뭐 없는 이러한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가정해 볼 거냐면 네가 거의 little, very little, 거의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관해 신경을 거의 안 쓸 거냐면 너만의 이러한 운동 스킬에 관해서 네가 거의 신경을 안 써요. 다시 말하면 네가 거의 운동을 하지 않는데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자, but 하지만 when your friend scores the winning goal. 자, 근데 너는 운동을 하지 않지만 너의 친구가 지금 뭔가 골을 잘 세웠어. 네가 뭔가 되게 막 이기는 이러한 게임을 했단 말이죠. 너의 친구가. 근데 뭐 하는 동안에 during a critical score 뭐 soccer match, 되게 중요한 축구 매치에서, 축구 게임에서 너는 못하지만 너의 친구가 되게 잘했단 말이죠. 자, 이러한 상황이었을 때 you beam with pride. 너가 여러분 beam이라는 거 되게 좋아하면서 웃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네가 이 자존심을 가지고 자존감을 가지고 네가 되게 좋아할 거라고, 거라고요. 너는 하지 않은 거지만 네 친구가 있기 때문에 너가 되게 좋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뒤에 보시면 여러분 그리고 또 experience a boost. 또 네가 뭐 할 거냐면 네가 첫 번째는 웃고요. 동사 one. 그 다음에 네가 경험할 겁니다. 네가 뭘 경험할 거냐면 a boost to your self-esteem. 너의 자존감에 뭔가 boost 시켜주는, 뭔가 더 막 빡빡 이렇게 올라, 올라가게 만들어주는 이런 거를 경험할 거고요. 그리고 take 동사 쓰리가 되겠죠. 그리고 네가 되게 기뻐할 건데 in her victory celebrations, 너가 너의 친구가 아까 winning score를 땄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뒤에 보시면 이 여자의 되게 뭔가 승리를 하는 거에서 되게 좋아할 거랍니다. 자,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it were your victory too. 너의 친구가 한 거지만 마치 너가 지금 승리한 것처럼 너가 되게 좋아할 거라는 겁니다. 자, 뭐 하면서 by association, 뭐가 연관을 지으면서 그렇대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에 보시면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 자기에 관한 객관적인 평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여기에서 여러분 객관적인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었죠, 여러분. 자, 이 번에 볼게요. 이 번에 보시면 자기 분야와 관련 없는 사람들의 성공도 축하해줄 필요가 있다라는 건데요. 이 자기 분야랑 관련 없는 사람의 뭐 이런 언급 자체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삼 번에 보시면 성취도가 낮은 사람들과의 비교는 자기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가 여러분이 아니라요. 이 첫 번째라 여러분 우리 아까 이 열등한 사람들과 비교를 했었을 때 우리가 뭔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 나왔었고요. 이, 근데 중요한 건 이 삼 번에 지금 성취도가 낮은 사람들과의 비교가 지금 중요한 키워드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삼 번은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 번에 보시면 사람들은 성취도가 높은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이게 아니라 자기보다 잘하는 사람과 비교를 했을 때도 뭔가 얻어가는 게 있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사 번의 정답이 될 수가 없고요. 오 번에 보시면 타인의 성취를 자신과 연결해서 긍정적인 자아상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정답이 오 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